이 땅에서 편하고 누린다는 생각은 할, 해서도 안 되고 할 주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후손만큼은 생명과 능력과 축복의 유산을 받아야 됩니다. 아버지는 반드시 뿌린 것들에 대하여서는 모른 채 하실 수 없는 갚아주시는 공의의 하나님. 아니, 상추씨를 뿌렸으면 상추가 올라오지. 그쵸? 장로님 뭐 여기다 무슨 씨를 뿌려놨는데 내가 뿌렸는 줄 알아. 어떻게 알아. 여기는 막대기를 세워놨는데 모르고 내가 딱 밟았다가 지진 나는 줄 알았어. 어머, 큰일 났다. 뭔 나무를 내가 밟았구나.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러나 이제 올라옵니다. 거기서. 뿌린 것은 분명히 올라와요. 뿌리지 않은 건. 십자가를 긋고 아무리 기도해 보세요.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안 올라옵니다. 종교가 뭔지 아세요? 뿌리지도 않았어. 그럼 계속 울어. 금식해. 기도해. 백날을 해보세요. 안 올라옵니다. 뿌린 것들만 올라옵니다. 제가 목회를 왜 해요? 뿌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전혀 진짜 그렇습니다. 우리 한 사람이 그냥 예물을 시원하게 탁 내고 나머지 거 가지고는 우리가 여기서 난 그러고 싶습니다. 그걸 가지고 머리 아프다. 그냥 시원하게 마음껏 올리고 싶은 거예요. 이제 이미 제 입에서 이만 불 나왔어요. 나도 몰라요. 제가 오늘 아침에 가서 이만 불 이렇게 <laughs> 이러지 않았습니다. 내 입에서 나와요. 이건 선포기 때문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만 불 갖고는요, 양이 안 찹니다. 지금 까닥까닥합니다. 그래야지 마음껏. 여러분, 소리샘 출판사에 지금 나와야 될 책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못 나오잖아요. 많은 사람이 들어야 되잖아요. 읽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손을 내밀을 때 몰랐 이런 사람들 있죠. 자자손손 대대로 후회할 일입니다. 바보들이죠. 주님 가신 길은 십자가의 도를 실천하신 걸음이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쉬운 길 아니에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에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함과 죄 문제가 철저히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모르고 경건의 모습으로 하는 일에 아버지와 맞는 줄 알고 경건의 모습으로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내가 선교를 했고 전도를 했고 내가 우물을 파줬고 학교를 세웠기 때문에 아버지하고, 아니 그거 안 한 것보다 좋은 거지만 그것 때문에 아버지하고 맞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전략에 그렇게 그렇게 한 것이 내가 아버지하고 맞다라고 속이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여기에 휘말려 하마터면 죽어서 스올의 골짜기에서 탄식할 뻔하였음을 깊이 깨달아져야 죄로 인한 고뇌 속에 깊은 회개 역사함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를 얻는 자세예요. 정말 우리 가문이 기가 막힌 가문이고 우리 부모가 정말 기기묘묘한 사람들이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나도 모르게 뿌리 내려진 그 죄목의 영향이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구나. 이것에 한이 맺히지 않는 한은 아직은 영적인 세계 안 열린, 안 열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지혜는 그리스도를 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온전히 제물로 드려지는 십자가의 고통, 그분이 오셔서 머리 둘 곳이 있었습니까? 제물로 자신을 치렀는데 자꾸만 육신을 살리고 육신의 소욕에 영향받고 잘 살아보려고 그리스도 이름까지도 도용하여 한 판을 걸쳐보겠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이미 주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하나님과 원수된 인생입니다. 그렇게 자꾸 자꾸 죄의 자리에서 속히 속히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뼈아픈 고통을 동반한다 하여도 죄의 보응이 있음을 알아 아버지가 원하시지 않은 자리들에서 일어설 줄 알아야 합니다. 죄는, 죄가 뭡니까? 내가 하나님 된 거야. 생수의 근원 대신 하나님 버린 것이 죄입니다. 안 버렸어요. 목사님, 보세요. 십자가도 이렇게 걸고 있죠. 여러분, 죄는요, 내가 주인 돼서 내 육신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내 생각에 아, 너무 불쌍하다. 그렇게 해야지 않아. 너무 마음이 아파. 그 하나님 돼서 딱 이렇게 하나님 돼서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왜 죽여요? 광야에서? 불신앙하면은 죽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돼서 뭐든지 생각하고 세상의 꾀대로 약삭빠르게 살아가는 것 죄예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도움받아 하나님의 가르치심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이것이 곧 지혜예요. 그리스도로 이끌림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요, 우리들이 정말 몸된 교회와 세워주신 이 시대에 정말 쓰임, 쓰고 계시는 목자를 잘 섬기면은요, 여러분 자녀들이요, 여러분 후손요, 그건 잘 될 수밖에 없, 그건 공식이에요. 내가 내 자녀를 막 잘 챙기고 천만에요. 내가 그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 중보회개하고 중보회개 예물 올리고 할 때 그 아이가 잘 되지. 걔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회개 예물도 드린 적도 없고 걔를 가서 교회 가다 앉혀놓는다고 잘 된다고요? 아이고, 어렸을 때는요 다 주의 종들 같았습니다. 주여 삼창해라. 눈 딱 감고 주여 삼창 막 시키는데 어렸을 때는 얼마나 잘합니까? 그래 또 배워. 걔들은 본대로 합니다. 막 흔들어. <laughs> 우리가 기도하면 흔들어. 자기도 흔들어요. 어쩐지 안 흔들면 이상하나 봐. 커서도 그럽니까? 최고의 축복은요, 부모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겁니다. 바르게 헌신하는 겁니다. 물질이 있으면 그 사람은 가지고 있는 건 물질이야. 하나님 앞에 내놔야지. 지식의 달란트가 돼. 지식 내놔야지. 명예의 달란트 내놔야지. 안 내놔. 이 지혜가 없이는요, 내 힘으로 내가 살아가겠다고 내 노력으로 내가 쌓아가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기에 반드시 이런 인생은요, 재앙이라는 고통 속에서 악의 열매를 치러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선교단체나 무슨 어떤 사람들이 막 하나님이 축복해가지고 많은 물질을 가지고 막, 여러분 그 사람들이요 굉장히 큰일 난 사람들입니다. 다 내놔야 돼. 아버지 거야. 내놓나요? 안 내놓죠.
물질을 쌓는, 쌓는 게 문제가 아니야. 물질을 지금 얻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내놔야 돼. <laughs> 하나님의 그 물질을 맡겼어요. 내놔야 됩니다. 내놓지 않는 거 썩어요. 무슨 말이죠? 그 영혼이 물질 때문에 반드시 타락의 길을 가게 돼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영적 대물림이 그대로 그 사람에게 내려와서 그 영적 대물림으로 그 사람은 자기는 그걸 원치 않는데 그런 인생을 가요. 그게 대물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기에 가장 최고로 축복된 인생이 뭔지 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가장 축복된 인생은요, 하나님의 공급함을 받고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눈동자 속으로 들어갔어요. 어떻게요? 많은 시험과 단련과 훈련을 다 거쳤어요. 그냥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 모든 염려를 다 아버지께 맡기고 기도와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아뢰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그토록 여러 가지의 통로를 통해서 오직 아버지 외에는 어떤 것도 바랄 수 없도록 이렇게 저렇게 수도 없이 반복하면서 모략의 영으로 순종의 걸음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왜 그러죠? 모든 것 아버지가 하셔야 하며 아버지만이 모든 것의 주인으로 영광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셨습니까? 결국 인내함으로 구원을 얻도록. 여러분, 세상에서도 육신의 구원이 뭐예요? 우리 일에 응답받는 겁니다. 영원 구원은 뭐예요? 죽어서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인내함으로 구원을 이루도록 계속 항아리에 물이 차는, 기도에 물이 차고요, 양이 차고요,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그 테스트에 통과하고요, 계속 회개 역사 예물이잖아요. 인내함으로 구원을 얻도록 시험을 치르게 하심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채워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왜 이러십니까? 믿음 주시려고요. 아, 진짜 이거 하나님이 하셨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지. 제가 뭔지는 몰라도 좀 근력이 좀 생겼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믿어져요. 하나님이 하시지. 하나님이 하신다. 죽을 것만 같고 막 천정에서 이렇게 무슨 그 디즈니랜드 뭐 타는 것처럼 그런 고비가 제가 넘어갔어요. 그냥 믿어져요. 하나님이 하신다. 반드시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뭐라 할까? 이건 영적인 일이고 영혼의 상태이기 때문에 뭐가 있어서가 아니고요. 그냥 믿어져요. 왜냐면요, 제가 물을 계속 떠서 날라봤잖아요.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내가 이걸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주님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모든 것의 승리는 아버지를 믿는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건강이 없고 돈이 없고 잃어버린 재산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뭐가 없는 줄 아세요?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믿음의 일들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아셨습니까? 저는 이 심부름을 하면서 뭘 봤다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봤다는 거예요, 제가. 죽음의 고비를 수없이 넘겼, 지금도 없어요. 근데 믿어요, 저 분명해요. 하나님이 하실 것 확실히 믿어요. 세상에요, 제가요. 이런 적들. 저 진짜 꼼꼼하거든요. 저는 어떤 사람이 호주머니에서 일 불 나오고 이십 불 나온다. 그 사람 보면 신기해 보여. 나는 다 그걸 적고 알기 때문에요. 전 진짜 꼼꼼하거든요. 어느 날 은행에서 편지가 한 장 딱 날라왔어. 이게 뭐냐? 누가 또 부도 냈나 보다. 내가 속으로 어머 이거 어떡하지? 부도를 냈네. 부도 냈나 봐 하고 열어보니까 내가 육백 얼마를 크레딧으로 내가 그 우리 교회 구좌에서 이 돈을 합해야 된대요. 내가 육백 얼마 크레딧이 있대요. 아니 세상에 무슨 이런 일도 다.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들어보세요. 너무 예물이 조금이니까 현금만 거의 다 적은 거야. 너무 예물이 조, 조금이에요. 그날 예물이. 그러니까 수표 육백 얼마나 안 적은 거야. deposit을 시키고, 여러분 하나님이 신묘막측합니다. 그렇게 해서 육백 얼마를 크레딧으로 잡아가지고 그걸 또 너무, 하여튼요 제가 이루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Trust in everything is miraculous
기기묘묘합니다.
in the most
제가 믿어요. 확실히 믿어요. 하나님은 저에게 그걸 기다리신 거예요. 제가 마음에 평정을 가지고 아버지를 확실히 믿기까지를 지금 끌어올리는데, 나는 여기서 죽느냐 사느냐, 목숨이 떨어지느냐 죽느냐, 내 심장을 파느냐 어떠냐, 이럴 때 나는 그 훈련 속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똑같은 시간에 한쪽에서는 뭐 했습니까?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똑같이 말씀을 듣고 있어도 어떠한 자는 죽을 힘을 다해서 이 예물에 올인하면서 이 길을 가는 자가 있고, 어떠한 자는 늘 없다고 한심, 한탄을 하고 한심을 하고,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오 년을. 제가 어찌 됐습니까? 이제 더욱더 큰 걸음이 됐죠. 제가 확인했잖아요. 지금까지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반드시 하나님은 계시의 영을 받은 목자를 통해서 하는 말씀 이루시는구나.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분이 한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는 걸 제가 봤어요. 결국은 뭐죠? 모략으로 돌리세요. 막 돌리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다 의심하고 떨어지고 거기서 여러분 살아도 죽어도 아버지 것이에요. 아버지 한 번만 섬기려고 주신 시간입니다. 그럴 때 자녀 후손 다 살아요. 그래서 섬기고 뿌리고 희생하는 거 다 각자가 받을 복이지 교회하고도 목사하고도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신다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예요. 믿으면 어떻게 돼요? 맡기게 돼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옛날에 목욕탕에 가면 이렇게 써있대. 귀중품은 주인에게. 귀중품은 주인에게 맡기래요. 여러분, 우리 주인은 하나님이잖아. 하나님께 모든 거 맡기면 되잖아. 못 맡깁니다. 맡겨본 일이 있어야지. 귀중품은 주인에게. 우리 육신에서 가장 귀중품이 뭐야? 물질이잖아. 물질 갖고 잘 산다, 못 산다, 성공한다, 어쨌다, 어쨌다. 다 물질이잖아요. 근데 그 귀중품을 하나님께 못 맡겨? 못 맡기죠. 그렇게 다 도둑 맞는 거죠. 그 귀중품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보여주시잖아요. 못 맡깁니다. 귀중품을 못 끼는, 못 맡기는데 무슨 내 영혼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가 진짜 내가 너의 하나님인 줄을 믿는다면 너희가 육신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귀하다는 걸 나한테 못 맡기는데 니네들이 나하고 나 사는데 오는 걸 니들이 어떻게 믿겠느냐? 그래서 안 믿는다라고 간주하시는 겁니다.
이제 아셨습니까? 가장 귀중하다고 하는 그거 없으면 그것 때문에 어떤 집은 이혼을 하고 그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목을, 목을 졸아서 죽고 잃어버린 그 돈 때문에 지금까지도 울고 다니고 자녀들은 그 돈에 한이 맺혀가지고 더 움켜쥐고 그걸 하나님 앞에 못 맡기는데 죽어서 천국 가는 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맡긴다는 말을 하는 그것을 주님이 믿겠습니까? 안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한다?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도 그 자를 믿는 거예요. 이제 아셨습니까? 하나님이 돈이 없어 우리 보고 이 어려운 우리들 보고 그걸 그게 아니에요. 너에게 인생의 가장 귀중한 거, 귀중한 거. 네 인생에 내가 너의 주인이라 맡겨봐. 그럽니다. 아유, 다 맡겨도 그거는 못 맡기겠는데요. 지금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내 영혼을 어떻게 주님 앞에 맡깁니까? 보이는 것도 못 맡기는데. 이 마지막 이야기가 오늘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지혜, 그리스도라는 클라이막스입니다. 내 보이는 것도 못 맡기는데 보이지 않는 내 영혼을 어떻게 맡깁니까?
You trust what you see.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여 주신 지혜는 오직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다 담겨 있다라고 그렇게 듣고 듣고 또 들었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들은 아무것도 맡길 수가 없어. 늘 사단에게 빼앗기고 사단에게 끌려다니고 사단에게 미혹당하고 돌아서면 걱정하고 돌아서면 염려하는 고아와 같은 인생들. 하나님 오늘도 강단을 통하여 빛을 비춰주심을 감사합니다. 보이는 세계에서 가장 귀중한 것도 못 맡기는 저희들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에 내 영혼이 천국을 들어간다는 걸 어찌 믿겠나이까? 주님 깊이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께 공급받는 인생이 되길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은 어리석고 우매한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한 분만으로 온전히 사로잡힌 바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